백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과 함께 광명뉴타운 수익성 어제에 이어서 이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일 구역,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을 살펴봤습니다. 자, 금일은 여러분들과 십일 구역, 십이 구역, 십사 구역, 십오 구역, 십육 구역, 구 구역, 십 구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그 같은 광명 뉴타운이지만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한 구역도 있고요. 좀 덜 올라간 지역도 있고 별로 안 올라간 구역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을 위해서 또는 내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비교 비교 하셔야만 좀 내가 저렴하게 주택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걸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구역별로도 이제 차별화가 되어 있지만 같은 구역 내에서도 평형, 평형에 따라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평형이 있고요. 또 A타입 판상형이냐 B타입 타워형에 따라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타입이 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주거, 그러니까 주택을 선택을 할 때 주거 만족도도 이제 물론 생각을 하지만 대다수 사람들이 일단 투자성, 투자 목적을 갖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라는 걸 생각하신다 그러면 좀 구역별로 좀 비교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평형별로 좀 저렴하게, 그러니까 저평가되어 있는 물건을 찾아내는 것이 여러분들의 자산 플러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투자는 뭐니 뭐니 해도 가성비라는 걸 생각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일단 그 가성비가 얼마만큼 나와주냐에 따라서 프리미엄의 실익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체 혼자 이제 고민하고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부족하다 그러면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 또 이제 유료 상담도 뭐 강남에 계신 분들하고도 또 하시고요. 또 이제 부동산에 방문해서 상담을 하시는데 어떤 사람과 만나서 이제 조언을 받고 상담을 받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여러분들의 자산 그 이 늘어나는 또는 이제 프리미엄 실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광명 뉴타운의 십일 구역 현재 사업 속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현재 사업 시행가를 받고 감정평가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이 고조되고 있고 또 이제 그만큼 인기가 있는 십일 구역 최근에 이제 거래도 많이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매매 가격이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일단 여러분께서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감정평가가 나오기 이전에는 매도자가 조금 유리하더라. 왜 그러냐면 일단 감정평가가 잘 안 나올 것 같은 물건들도 자, 호가가 올라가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사실 나중에 감정평가가 나온 이후에 자, 매수자 측면에서 보게 되면 실망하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비싸게 주고 샀는데 프리미엄을 생각보다 많이 주고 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악성 매물이라고 해요. 우리가 재개발 이 스터디 공부를 할 때는요, 악성 매물대가 많은 게 지금의 현재 십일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일단은 그 여러분들 그 물건을 보는 안목이 없거나 또는 이제 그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일단 감정평가 이후에는요, 내가 십일 구역 물건을 취득했을 때 매매가를 지불하잖아요. 그럼 매매가는 이제 감정가 플러스 P로 이제 결정된 게 매매가인데요. 정확한 P, 지금 내가 현재 시점, 현재 사업 단계에서 얼마의 P를 주고 사는지 명확하게 알고 살 수 있기 때문에 매수자 하는 입장에서는 일단 그 조합원 분양 신청 당시, 그러니까 분양 신청할 때죠. 그러니까 이제 감정평가가 나왔기 때문에 분양 신청이 들어가는데, 이 시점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는 게 통상적으로 좀 유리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광명뉴타운 물건이 그렇다고 다 악성이고 안 좋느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왜? 십일 구역에도 이제 간헐적으로 예, 물건 가격이 상승은 많이 됐지만 예, 적정한 사업 속도와 그 사업 속도에 맞는 프리미엄, 예상 프리미엄이 그 뭔가 적정한 그 물건들도 간헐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십일 구역은 오월달 이후부터는 대다수 사람들한테 기다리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매입하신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기다리지 않고 성격이 급해서 또 이제 매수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누가 잘 샀는지 못 샀는지는 일단 감정평가가 나오면 이제 결과가 나올 텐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부동산 중개하는 입장에서 기다리라고 하는 이유는 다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저도 비싸게 매수, 그러니까 제가 매수하는 손님 입장인데 비싸게 매수하고 싶은, 그러니까 매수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자, 거래 하나 해가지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백오십만 원 받아갖고 부자 됩니까? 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시간적으로 기다려주면 물건 좋은 거 나와요. 또 그리고 물건이 안 나오면 일단 명확한 피, 그 당시에 현재 사업 속도에 맞는 그 명확한 피를 주고 살 수 있는 감정평가 이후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샤넬백 뭐 여자분들 좋아하시죠? 뭐 다섯 개, 열 개 프리미엄 더 주고 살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우리 남자분들 자동차 좋아하잖아요. 제네시스 풀옵션 또는 할부 없이 벤츠 에스 육백 같은 거, 예, 물건 잘못 사시면 그거 허공으로 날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다렸다가 매수하셔라. 그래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도 있는데 일단 그건 성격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십일 구역 지금 현재 간헐적으로 물건이 괜찮은 것들이 종종 나오는데 그런 물건들을 여러분들께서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일단 감정평가 이후에 자, 십일 구역 물건을 좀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물건이 많이 올라왔고 사실 그 프리미엄 정도라 그러면 약간 돈을 더 보태서요. 저 같으면 서울로 가겠어요. 서울로. 예. 그래서 이제 광명 십일 구역의 그 광역적 위치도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여기 빗금치는 이 지역이 바로 십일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광명 사거리역과 인접해 있고 또 대단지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브랜드 아파트 아이파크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는데, 앞으로 광명시 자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예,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그 예정단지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관심이 많은데, 일단 우리가 지금 현재 사업 단계에서 지금 적정한 피를 주고 살, 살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적정한 피를 주고 사야만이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먹을 수 있는 그 금액적 프리미엄이 커지게 되는데, 이걸 잘못 사게 되면 내가 앞으로 십일 구역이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피는 계속 올라갈 거예요. 가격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렇지만 그 먹을 수 있는 폭이 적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사업 단계 현재 분위기 시점에서 일단 적정한 매매 가격인지 잘 고려를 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일 구역 지금 현재 그 사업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인 설명을 드렸고, 또 이제 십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가 나오게 되면 일단 그 아파트 입주 시점까지는 그 거래가 안 된다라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일 구역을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시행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월 십칠일경에 십이 구역에서 그 광명시청에 사업시행인가를 접수를 했는데, 지금 칠월, 팔월, 구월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아직까지 그 사업시행인가가 안 나왔지만 이제 조만간에 사업시행인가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조합에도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좀 기다려봐라. 지금 이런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사업시행인가를 지금 대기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그 사업시행인가를 광명시청에 접수한 상태가 십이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구역 못지않게, 자, 인접하고 있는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철산 역세권 앞에 있는 재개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십일 구역보다 가격적으로 비싼 구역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십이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구역보다 십이 구역이 비싼데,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잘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건을 접근하실 때는 가장 조심해야 되고, 또 이제 여러분들께서 물건을 잘못 사서, 예, 지금 뭐 커뮤니티라든가 또는 이제 그 우리 재개발, 재건축 또는 이런 스터디 카페 또는 이제 재테크 카페에 많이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상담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십이 구역 물건이 지분 대비 또는 사업 속도 대비 그 지역적 입지적 가치가 좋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자, 이제 매도자도 그런 거 다 알아요. 그래서 호가, 그러니까 매매 호가가 굉장히 비싼 지역이 십이 구역이다. 그래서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좀 적정한 매매 가격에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좀 부지런하게 여러분들께서 방문도 하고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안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십이 구역보다는 십일 구역 물건을 조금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물건이 많은 게 십일 구역이고요. 그래도 이제 물건이 간헐적으로 지금 많이 상승을 해서 그렇지, 지금 지속적으로 이제 사업이 진행되다 보면 가격 상승을 하는 건 맞아요. 근데 사업 속도 대비 현재 시점에서는 호가가 많이 펌핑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자라는 차원이고요. 근데 이제 간헐적으로 물건도 잘 나오고요. 좀 괜찮은 물건이 잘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사업 그 진행이 돼서 감평이 나온 이후에는 피가 어느 정도 조절이 되고 명확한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시점에 십일 구역을 많이 여러분들께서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십일 구역과 마찬가지로 관리처분 인가가 받게 되면 일단 아파트 입주 시점까지는 조합원 전매 금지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 구역은 이쪽 광명시청에 사업시행인가를 접수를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재건축 사업장 팔 단지, 구 단지보다는 이 십이 구역 그 초과이익 환수제도 없고요. 또 이제 철산 역세권과 그러니까 재건축 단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센터라인에 이 십이 구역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거. 그렇지만 이제 사업 속도 측면에서 보면 광명 뉴타운에서는 하위권이다. 예, 요걸 좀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광명뉴타운 십이 구역 여러분들께서 가격적으로 가장 비싼 구역이 십이 구역이다. 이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광명뉴타운 십사 구역 보게 되면은요, 사업이 순조롭게 가고 있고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현재 조합원이 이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평, 그 다음에 이제 삼십 평, 이십오 평 그 프리미엄이 적정하게 또 이제 그 거래가 되고 있고, 그렇지만 이제 관리처분인가가 나온 뒤에는 이주비 대출이죠. 그래서 이주비 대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물건이 점차적으로 감기는 현상이 있고요. 잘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업 속도 대비 프리미엄이 적정하게 형성되어 있는 게 지금 십사 구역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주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약 구십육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이주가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가 지금 이주가 지연이 되고 있는데 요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 상반기쯤에 철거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조합에서 이제 답변을 들었고요. 자, 요런 부분을 참조를 해서 좀 입주가 빠르고 이제 사업이 많이 진행된 이 광명 십사 구역 관심이 있다 그러면 참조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음 구역으로 이제 그 이제 다음 구역이 아니고요. 십사 구역의 이제 위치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십사 구역의 위치는 이 앞쪽이 십일 구역이고 이쪽이 십이 구역이에요. 그래서 십일 구역 뒤편에 이 광명뉴타운 십사 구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 광명뉴타운 구 구역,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업시행인가 준비 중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금 현재 그 시월 십일 날 이 광명뉴타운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교육 환경 영향평가를 지금 심사, 그러니까 교육 환경 영향평가 심사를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심사가 완료가 되면 일단 사업시행인가를 접수를 할 것 같고요. 자, 사업시행인가가 이제 접수를 하고 사업시행인가가 나오게 되면 이제 감정평가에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이제 구 구역 같은 경우에도 관리처분 인가가 나오게 되면 입주하는 이 시점까지는 일단 조합원 입주권이 거래가 금지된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열한 개 사업장 중에서도 좀 덜 알려지고 있고 좀 관심이 소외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조금 구-, 타 구역에 대비해서 그 광명 뉴타운이라는 그 닉네임에 비해서 가격적으로 상승이 좀 더딘 게 바로 광명뉴타운 구 구역인 것 같습니다. 즉 저평가되어 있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광명뉴타운 구역 한번 사-, 구 구역 살펴보게 되면 이 광명 사거리역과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도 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데 이쪽이 십일 구역이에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십사 구역, 십육 구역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좀 우량하고 좀 지분 대비 매매 가격이 좀 괜찮은 우량한 물건들이 간헐적으로 좀 지금 많이 있는 게 구 구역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 구역도 뭔가 이제 사업 시행가가 들어가고 감평이 들어가고 분양 신청이 되는 시점에는 지금 현재 우량한 물건이 많기 때문에 좀 타구역 대비해서 좀 괜찮을 거로 보여지는 구역 중에 하나가 지금 제 눈에는 구 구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 구역도 괜찮더라 라고 판단하셨어도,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광명뉴타운 십 구역, 예, 조합원이 지금 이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이 인가가 나왔고요. 그래서 조합원이 이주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칠일까지 지금 정식적인 이주 기간인데요. 조합원 숫자도 적, 나, 그러니까 적고요. 또 사업성도 괜찮은 게 십 구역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십 구역 같은 경우에는 호반건설사가 들어오게 되는데, 일단 타구역보다 지금 프리미엄이 관리처분 인가 나온 구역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그만큼 있다라고 저도 보고 있는데, 일단은 요걸 왜 이렇게 놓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반 같은 경우에 그 지금 타구역 대비 그 이주비 대출이 무주택자거나 일 주택자는 처분 조건부로 감정평가 금액의 약 사십 퍼센트가 이주비 대출금이 나와요. 그렇지만 이제 호반건설에서 무주택자든 일 주택자든 예, 플러스로 이십 퍼센트, 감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이주비 대출을 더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 조건도 얼마나 좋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십 구역도 진짜 괜찮아서 제가 지금 많이 브리핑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이 적, 프리미엄이 뭐예요? 남한테 주는 돈이에요. 피 같은 내 돈을 남한테 주는 건데 프리미엄이 적으면 적을수록 여러분들한테 플러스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십 구역 광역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일단 여기가 십일 구역, 그리고 여기가 십사 구역, 십육 구역, 십오 구역이고요. 여기가 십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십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광명 사거리역부터 이 직선거리로 도보로 약 십삼 분에서 예, 십칠 분 정도면 요 주변에 다 도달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버스로 이용할 경우에는 약 한 정거장, 두 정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선거리에 있고, 단지 이, 이 지금 현재 도로를 보게 되면 이게 도로예요. 그래서 이제 단지가 이렇게 잘리게 되는데, 일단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장점은 뭐냐? 도로 접근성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로 접근성이 좋은, 자, 십 구역이다. 자, 장점을 단점으로, 단점을 장점으로 이렇게 좀 뭔가 비틀어서 볼 줄도 알아야 되는 게 부동산 시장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십 구역 좀 저평가되어 있고 좀 괜찮은 구역이다. 그랬을 때 이제 광명뉴타운이라는 데가 십일 완성이 됐을 때 십일 구역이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 십 구역 그만큼 따라 올라갑니다. 키 맞추기 합니다. 자, 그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광명뉴타운 십오 구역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일단 관리처분 인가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철거가 진행이 됐고 일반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도 팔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다. 그러다가 이제 시월 달에 한다라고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조합에 전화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십일월 달에 일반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늦어지냐라고 물어봤더니 관리처분 인가를 변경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관리처분 인가 변경 계획안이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다른 건 아닌 것 같고요. 지하주차장이 이 층인 지금 예정되어 있었는데 지하주차장을 삼 층까지 파 내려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변경 인가가 들어간다라고 이제 답변을 받았는데요. 일단 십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마 전에 칠 단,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철산주공 칠 단지가 성공적으로 분양이 완료가, 그러니까 완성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십오 구역이 그 다음번에 이제 광명시에서는 분양을 하게 될 텐데, 일단 이 십오 구역이 어떻게 분양 성적이 나오냐에 따라서 광명 뉴타운뿐만이 아니라 광명시에 뭔가 그 가격적인 그 프리미엄, 예, 광명 뉴타운에선 프리미엄이겠죠. 뭔가 변곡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삼십사 평형 그리고 이제 이십오 평형 대표적으로 이제 살펴보게 되면 프리미엄은 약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에 지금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이제 적정한 프리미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게 십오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 속도 대비 적정한 프리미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게 십오 구역이다. 그리고 이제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억 사천에서 지금 이억 오천, 예, 이렇게 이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요것도 지금 적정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간혹적으로 뭔가 삼억 이상 달라고 하는 거는 좀 아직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좀 더 사업이 진행되고 난 이후에 뭔가 그 삼억이 넘어가는 부분을 좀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십오 구역 위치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근데 십오 구역 위치를 살펴보게 되면, 자, 요 해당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쪽에는 십 구역, 그리고 요쪽에는 십사 구역, 여기는 십육 구역, 요쪽이 십일 구역, 그리고 요쪽이 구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예, 얼마 전에 이제 철산역 롯데캐슬 앤 스카이뷰 클래스티지 아파트, 그래서 이십이 년 삼월 입주 예정인 이 철산주공 칠 단지가 성공적으로 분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예, 인근에 있는 이 십오 구역이 십일월 달에 일반 분양에 이제 나서게 되는데, 자, 청약으로 뭔가 주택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십오 구역 한번 노려보실 만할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이제 십일 구역 뭔가 이제 그 분양 성적에 따라서 광명 지역 또는 이 뉴타운의 그 분위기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제 물건을 소지하고 있고 또 물건을 앞으로 내년쯤에 좀 광명 뉴타운에 매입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십오 구역의 그 청약 경쟁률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광명뉴타운 십육 구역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는데요. 광명뉴타운의 그 가장 빠른 속도, 그러니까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이주가 완료가 됐고요. 철거가 끝났고 착공, 지금 현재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착공 단계에 있는 십육 구역 일반 분양도 다 끝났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십육 구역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자, 지금 이 지역이 바로 십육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십육 구역 같은 경우에 뒤쪽엔 도덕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는 십사 구역이 있고 십일 구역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광명 에코자이 이 부 아파트, 이제 광명 뉴타운의 첫 번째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아파트가 지금 가장 그 지금 뭔가 그 지금 이 아파트에 대해서도 문의가 이제 조금 많아지는 것 같아요. 왜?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예. 어떤 게? 건물이 올라가는 모습. 자, 건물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돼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십사 구역 건물 올라가는 거 보고, 자, 아, 인근에 재개발 구역들이 이렇게 많구나. 또 요 철산동 쪽에는 재개발 구역들이, 아니, 재건축 구역들이 굉장히 많구나. 그래서 이제 이쪽에 개발이 많이 되는데, 일단 요즘에 신축 아파트가 대세라고 하니까 지금 가장 신축 아파트는 일단 광명 에코자이 아파트겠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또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대출 승계 받고 실입주를 하든, 또는 이제 그 뭔가 자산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 조합원 물건을 매입을 해서 일단 입주하기 전에 전세로 돌려가지고 뭔가 투자 목적으로 좀 접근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 구역이 바로 십육 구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 구역 같은 경우에 삼십사 평이 자, 얼마 전에 이제 삼억대 이상으로 프리미엄이 올라, 그러니까 매매 이렇게 팔아주세요. 피를 삼억 이상, 삼억 이천 이상 팔아주세요 라고 하면서 매매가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호가예요. 아직 거래되지는 않았는데 일단 점차적으로 지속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일단 구역은 십일 구역, 십사 구역이 좋지만은 일단은 역세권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십일 구역, 십사 구역이 가깝잖아요. 자, 그에 비해서 조금 거리는 있지만 사업 속도가 지금 빠르고 아파트가 완성되는 모습이 점차적으로 제일 가까워지고 있는 구역이 십육 구역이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상대적으로 좀 높다라고 우리가 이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리미엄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주변에 있는 십오 구역이나 십육 구, 그 십 구역, 구 구역, 십일 구역, 십사 구역의 흐름도 달라지고 프리미엄도 좀 상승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좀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구역 요 에코자이 위브 아파트, 예, 일단 그 내년에 그 입주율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입주율에 따라서 또는 이제 그 입주 물건이 얼마만큼 늘어나느냐에 따라서 주변 일대의 전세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매매 가격에도 분명히 영향을 줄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년 입주 시점도 우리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입주 예정인데 그때 시점에도 뭔가 변곡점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여러분들과 광명뉴타운 전반적으로 일 편, 이 편에 나눠서 해당 사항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 그 상대적으로 구역별로 좀 저평가되어 있는 구역 또는 이제 같은 구역이지만 평형대 타입별에 따라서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사업 속도에 따라서 또 이제 지역적 입지적 가치에 따라서 또 이제 사업성에 따라서 세세적이고 구체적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하면 좋겠지만 일단 시간 제약상으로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제가 좀 그래도 이런 것들이 괜찮다, 예, 그리고 또 좀 비교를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좀 괜찮다, 요거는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금일 여러분들과 이제 광명뉴타운 뿐만이 아니라 타 지역 재개발, 재건축 또는 갭 투자할 수 있는 것들, 또 이제 자산을 갈아타는 상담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 가격의 흐름 또는 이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을 좀 짚어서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신다 그러면 내 집 마련하실 때 플러스 투자 목적까지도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금일 여러분들과 광명뉴타운 오랜만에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예, 유익하고 도움이 되고, 예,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산에 플러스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예, 방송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방송이 유익하고 괜찮았다 그러면 구독하기, 좋아요, 예, 공유, 많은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다가서는 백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